정의롭고 품격 있고 합리적인 중도 개혁 보수를 지향하는 방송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 제가 이 시간에는 여러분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네, 토요일 오전에 보니까 더욱더욱 반갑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특별 초대입니다. 윤석만 전 논설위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윤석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람쥐. 요거 아세요?
<laughs> 그 김준호 개그맨이 하는 거 아닌가요?
맞죠? 저희 뉴스엔진의 저희 구독자님들 애칭이 다람쥐예요.
네. 예. 다람쥐요?
그래서 저희가 안녕하십니까, 브리 <laughs> 반갑습니다, 다람쥐.
예. <laughs>
요거 제가 좀 밀고 있는데, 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어요.
네. 재밌습니다.
네, 재밌습니다, 다람쥐.
<laughs>
<laughs> 아, 뉴스엔진 많은 분들이 지금 응원해주고 계시는데요. 이제 정식적으로 여러분들께도 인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엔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윤석만 전 중앙일보 논설위원입니다. 어, 유튜브 데뷔는 오늘이 제가 처음이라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어, 넓은 아량으로 예쁘게 잘 봐주십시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지금 유튜브 처음 방송을 저희 뉴스엔진과 함께 해주셔서 진짜 저희도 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 계속해서 글이 올라오고 있지만, 어, 북콘서트 진행을 왜 이렇게 잘 보셨어요? 네? <laughs> 다들 많은 분들이 아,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쏙 빠져들었다. 무슨 정치인의 북콘서트가 이렇게 재밌냐. 너무 진행을 잘하셨다. 칭찬 일색입니다.
아니요. 그거는 제가 진행을 잘 했다기보다 워낙 한동훈 대표가 갖고 있는 정치 철학과 콘텐츠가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했을 뿐이고요.
음.
뭐 모든 내용과, 어, 그런 것들은 한 대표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뭐 저의 어떤 역량 때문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이런 거.
네.
이거.
그게 뭐예요?
박수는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아, <laughs>
네, 우리 논설위원님께서도 굉장히 질문과 리딩을 잘하셨고, 우리 한 대표께서도 참 답변과 네, 그 모든 시간을 잘 만들어주셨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이 책, 저서의 이름이 뭐죠? 이름? 책 이름.
국민이 먼저입니다.
네, 저희 뉴스엔진은 구독자가 먼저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오시기 전에 오늘 구독자님들이 올려주신 멘트와 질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일단 호프님께서는요. 진행 신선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재밌었습니다. 정치인의 북콘서트가 이렇게 빠져들 줄이야. 이런 글 주셨고요. 고맙습니다. 자, 함은수님의 질문입니다. 진행 너무 잘 봤어요. 대표님하고는 언제부터 친하셨어요? 이번 콘서트에도 가시나요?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질문이 두 개인데 답변을 해드려야 되는 건가요, 제가?
아, 그렇죠.
아, 대,
네. <laughs> 요거. 대표님하고 언제부터 친하셨나요? 이번, 네.
대표님과는 뭐 인간적인 관계나 이런 어떤 혈연이나 뭐 지연이나 그런 걸로 친한 건 아니었고요. 이제 뒤에서도 또 아마 질문을 주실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책을 좀 여러 권 썼어요. 근데 그 책 쓴 거 이제 몇 권을 대표님이 보시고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본인하고 생각이 좀 비슷한 부분들이 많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얘기가 좀 더 잘 통하지 않았나 싶고, 그래서 북콘서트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음.
이게 제가 전문 사회자가 아니다 보니까 뭐 모든 진행을 그렇게 깔끔하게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평소에 좀 이야기하는 결과 내용들이 비슷했기 때문에 아마 그날 현장에서도 좀 자연스럽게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책 얘기가 나오셨으니까 요 질문을 좀 먼저 드리면 사실 작가로는 경력이 굉장히 좀 뭐랄까요? 책을 굉장히 많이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리라이트, 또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의라는 위선, 진보라는 편견 등의 이런 정치 서적을 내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책의 내용들도 좀 궁금하고 특히나 저는 리라이트 이 책을 우리 논설위원님이 쓰신 건지 몰랐어요. 이거는 진짜 정치인들한테 되게 유명한 책이잖아요.
아, 뭐 그렇게 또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한데요. 리라이트는 이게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 liberal right라는 뜻과 re, 다시 우파라는 뜻인데, 이 책을 제가 냈을 때 상황이 어땠냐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되고 그 당시 보수가 이제 선거에서 어, 뭐 지금 이상으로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었고, 뭐 보수가 망했다, 보수가 정말 재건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가 많을 때였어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의 보수가 살아나야 할 것인가라는 것을 고민하다가 그 핵심은 저는 자유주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 liberalism, 그 자유주의라고 생각을 했고, 대한민국이 어쨌든 자유민주주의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과연 이승만 정부, 박정희 정부, 뭐 전두환 정부, 노태우 정부 다 각 시기마다 훌륭한 업적은 있었는데 그때 우리가 생각하는 리버럴리즘을 제대로 했던 것일까? 라는 문제의식에서 출발을 해서 앞으로 그런 보수가 나아갈 길은 어느 방향이어야 할까?
음.
그래서 진짜 자유주의를 한번 해보자.
네.
그런 뜻으로 이제 Liberal Right라는 책을 쓴 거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와, 이 질문 정말 좋다라고 생각했던 것도 이 자유에 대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도 계엄을 일으켰을 때 가장 뭐 근거 중에 하나로 들었던 게 자유였고요. 또 한동훈 대표 역시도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공화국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한동훈의 자유와 윤석열의 자유가 뭐가 다르냐라는 질문을 저는 와, 이거 굉장히 어, 제가 궁금하던 내용을 딱 찍어주셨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저변에는 우리 작가로서의 경력 또 생각이 또 들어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게 이제 한 대표께서 저한테 대담 제안을 할 때도 어 제가 쓴 책 몇 권을 좀 읽어보시고 본인의 생각과 좀 비슷한 부분들이 많다.
네. 음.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같이 한번 대담이라는 형식으로 엮어보면 어떻겠냐라는 제안이었는데, 그때 저도 좀 공감했던 부분이 이런 거였어요.
네. 음.
정치인들이 어떤 현실 정치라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죠. 선거도 여러 번 어, 거치셨고 또 민심을 어, 듣고 청취하고 어떻게 하고 또 반응하고 이런 부분들을 잘 알지만, 그렇죠.
그러니까 득표에 대한 노하우.
그런 건 되게 잘 알지만 어떤 철학적인 부분, 그 정치를 이론으로 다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뭔가 일을 할 때 사전에 그것에 대한 어떤 이론이나 개념 같은 거를 좀 공부하고 숙지한 상태에서 가면 좀 더 잘할 수 있잖아요.
네. 음. 아, 그럼요.
매끄럽게.
예.
근데 그게 아니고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몸으로 부딪히면 좌충우돌을 하게 되고, 그런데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정치 철학과 어떤 그런 이념에 있어서 상당히 그 뚜렷한 본인만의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느낌을 뭐 그전부터 많이 받고 있었고, 특히나 자유에 대한 개념, 또 자유민주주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하고 이렇게 통하는 바가 좀 많이 있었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합이 맞아서 뭐 대담도 좀 순조롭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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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번 부산 콘서트에도 가시나요? 라는 질문도 같이 주셨어요.
부산 콘서트 아마 지금 신청 시-, 시작된 걸로 아는데, 그죠?
지금 신청을 받고 있더라고요. 네.
예. 그날, 어, 한동훈 대표는 당연히 나오시겠죠? 그날 사회는 누가 볼지는 노코멘트입니다.
아, 노코멘트.
네.
아, 요거를 또 기다리는 재미도 있겠다.
개봉박두. 예. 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리고 약, 그 가이드 육일님께서는 윤석만님 그날 처음 뵀는데 너무 매력적이시더라고요. 오늘 방송 기다립니다. 라는 멘트도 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또 정인희님께서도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우리 한동훈 대표님 모든 면이 좋지만 <laughs> 작가님이 보시는 한 대표님 이런 면이 좋았다 하는 거 한 가지만 소개해 주세요.
제가 책 말미에 약간 쓰긴 했는데 가장, 어, 한 대표님의 매력적인 부분, 정치인으로서 느꼈던 거는 일상의 어떤 국민들의 삶과 크게 괴리되어 있지 않다는 거였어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좀 표현을 좀 어렵게 했는데, 그러니까 뭐였냐면, 우리가 대담을 할 때, 어, 스터디룸이라고 요새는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예전으로 치면 뭐 독서실 같은 거 같아요.
뭐 스터디 카페도 있고 요즘에는.
예, 스터디룸에, 어, 룸이 따로 있는데 가면은 중고등학생들이 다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쵸? 음. 어. <laughs>
근데 거기를 자리를 지나쳐 가면 이제 뭐 별도의 룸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대표님하고 대담을 했어요.
아, 다섯 번을 만나신 데가 거기예요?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상당히 신선하죠.
네.
왜냐하면 제가 기자 생활을 하면서 그동안 여러 정치인들을 봤을 것 아닙니까? 특히 어느 정도, 어, 그 유명세도 있고 또 이제 권위도 있고 뭐 당대표까지 하셨으니까 그런 정도의 정치인들을 만나거나 외부에서 할 때는 예를 들면 뭐 호텔에서 만난다거나, 예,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렇죠. 저도 호텔일 줄 알았어요. 아, 호텔이 아니었어요. 아, 그쵸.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것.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주말 아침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 이제 저는 먼저 가서 이렇게 세팅해놓고 뭐 준비도 하고 해야 되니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딱 맞춰와요.
어.
맞춰오는데 커피하고 조각 케이크를 본인이 직접 사갖고 와요.
<laughs>
하루는 눈이 많이 내렸는데 이게 눈이 이렇게 눈사람처럼 이렇게 쌓여가지고 <laughs> 커피하고 이렇게 케이크를 들고 오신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어, 참 형 같다.
음.
아, 제가 콘서트 때, 어, 동훈이 형보다 제가 여섯 살 어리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놀라셨는데 <laughs>
어. <laughs> 네. 아니 안 그래도 오늘 프레스코님께서도, 프레스토님께서도 대표님보다 어리시다는 말에 빵 터졌다고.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반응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잘못된 건지 대표님이 잘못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래서 그 형다운 모습, 그리고 그렇게 이제 인터뷰하고 나서 뭐 우리가 밥을 먹으러 어디 중국집을 가기로 했는데 좀 거리가 떨어져 있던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장관까지 하셨고 또 당대표, 여당 당대표까지 했고,
음. 뭔가 사실 좀 어렵죠.
어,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나가면은 무슨 뭐 기사님이 계시고 이렇게 그 차를 타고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차가 없더라고요.
예예예. 그런 네.
그래서 택시 타고 갔습니다. 밥 먹으러.
아. 아 그러면 그 카카오 택시 불러서 다니시는 그게 맞군요.
맞아요, 맞아요. 예, 평소에도 그 어플 이용해서 택시 부르고 그렇게 많이 다니셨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님은 사실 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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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에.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네.
예. 그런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마무리하면 어떤 국민의 일상적인 삶에서 매우 가깝다.
네. 음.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네.
과거에 이제 여당의 모 대표셨던 분이 그 경선, 아, 전당대회였던 것 같은데 그때 버스비가 얼마냐 해가지고 칠십 원인가 이렇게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됐던 적이 있어요.
아아. 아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물론 버스를 타고 다닐 일이 없으니까 모를 수는 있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국민들이 삶 속에서 어떤 문제가 있고, 어? 어떤 갈등이 있고 어떤 아픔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마음속으로부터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가 생활하는 어떤 그 생활 세계 안에서의 인식의 범위를 벗어나기가 어렵거든요.
음 그럴 수 있네요.
그럼 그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이어령 전 장관께서는 제가 인터뷰를 할 때 뭐가 놀랐었냐면 이천육 년도에 인터뷰를 하러 갔을 때 그때 웹 이 점 영이라는 말이 유행이었어요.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인터뷰를 하러 갔다가 관련해서 질문을 하는데 본인이 이 새로운 디지털 시대를 이해하기 위해서 리니지나 이런 게임들을 직접 하고 계신다는 거였어요.
네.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아, 정말 대단하시다. 그래서 왜 그러시냐 했더니 그걸 해봐야 세상이 변화하는 걸 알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와. 와 그때도 한 칠십 대 아니셨을까요?
그렇죠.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아무리 이제 똑똑하고 뛰어난 분도 간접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한계가 있다.
네, 네.
자기가 직접 부딪혀보고 삶에서 느껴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한동훈 대표는 일상의 국민의 삶에서 매우 가깝기 때문에 제일 잘 알 수 있는 사람이다.
음. 네.
저는 그 부분이 상당히, 어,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멀리 갈 필요가 없는 게, 그러니까 뭐 지난 얘기긴 하지만 총선 때 대파 사건은 사실 대파 생각해보면 대파 가격이 어떻든 그게 정치인이 그렇게 크게 뭔가 하는데 중요한 이슈는 아니죠. 그런데 거기에 국민들이 반응했던 이유는 사실 아, 우리의 삶을 전혀 모르는구나라는 인식을 딱 하니까 거기에 대한 실망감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예를 들어서 대파 가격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를 수 있어요.
네, 네.
뭐 마트마다 다르고 시장은 또 가격이 다 다를 테니까.
음. 네.
중요한 거는 그런 어떤 삶에서 얼마나 가까웠느냐라는 거고, 그 독일의 이제 메르켈 총리가 상당히 우리에게 화제가 됐던 사진 중에 하나가 전에 총리 재직 시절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근데 이제 업무가 끝나고 마트에 가서 장 보는 모습이 되게 화제가 됐었어요.
네. 그랬죠, 그랬죠.
어.
예.
근데 그것 또한 뭐 그게 어떤 이미지 메이킹일 수도 있다라고 비판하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정치인이라 그래서 뭐 밥을 안 먹고 살거나 뭐 옷을 안 사 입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음. 아, 그렇죠.
자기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기존에 있는, 어, 정치 사회에서는 크게 이렇게 두각이 안 됐지만 이제는 점점 우리 사회가 이제 수평화되고 또 정치인의 많은 것들이 이렇게 좀 대중에 공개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매우 중요한 시대가 됐다.
음.
그래서 그런 어떤 정신이 앞으로의 정치에는 좀 매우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제가 사실은 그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아까 전에도 그러니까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매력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 사실 전 논설위원님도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매력이 있어요. 또 프로필을 보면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어 기자님, 논설위원님 또 이렇게 알고 있다가 또 프로필 보면 미래학자로 소개가 돼 있고, 그죠?
아, 예, 예.
또 네이버 이렇게 검색을 좀 해봐요. 해보면 디지털 소사이어티 발기인, 미래학회에서는 또 학술대회 위원장. 어, 경력이 <laughs> 뭔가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좀 반전에 반전.
아, 그, 뭐, 반전이라고 봐주시니까 좋은 의미죠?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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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아, 요런 것도, 아, 여기도? <laughs>
<laughs> 근데 그게 뭐 저는 그동안 이제 기자 생활 이제 이십 년, 딱 이십 년 했는데요.
네.
제 전공은 이제 사회학입니다.
음.
사회학을 전공했고 이제 박사과정도 뭐 사회학으로 수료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쭉 책을 좀 많이 써왔어요.
네.
이제 책을 썼던 주제들이 이제 크게 두 분야가 있습니다. 이제 정치 철학에 대한 게 있고 또 하나는 어떤 미래 분야에서, 어, 과학기술이 이렇게 빨리 발전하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음.
왜냐하면 어, 인류 역사가 이제 현생 인류가 인지혁명을 거치고 과학적으로 또 기술적으로 문명이라는 것이 급속도로 발전하기 시작한 게 약 칠만 년 전부터예요.
칠만 년 전부터.
칠만 년. 그러니까 이제 인지혁명이라는 게 뭐냐면, 어, 사람도 동물이잖아요.
네. 네네.
사람도 동물이기 때문에 어떤 즉자적인 어떤 행위에 대한 인식은 본능으로 타고납니다. 그 무슨 뜻이냐?
음.
앞에 어떤 위험이 있다. 앞에 뭐 커다란 곰이나 사자가 있다. 거기서 공포를 느끼거나 이런 것들은 즉자적인 반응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형이상학적인 사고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국가라는 개념, 종교 이런 것들은 인간이 머릿속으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음.
그걸 이제 형이상학적인 사고라고 하는데 추상화시킬 수 있는 능력과 그걸 가지고 어떤 그 새로운 세상을 창조해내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인지혁명의 시작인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게 칠만 년 전부터 이루어져 왔는데 칠만 년 동안에 이루어져 온 그 문명의 발전 수준하고 앞으로 펼쳐질 뭐 십 년, 이십 년의 문명의 발전이 저는 거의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음. 음. 네. 아, 속도 면에서 굉장히 빠르니까.
그렇죠.
네.
왜냐하면 당장 우리가 그 인공지능 얘기를 많이 하고 또 한동훈 대표도 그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해서 에이엑스 혁명 이런 거를 많이 강조하는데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의 핵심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종의 출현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렇게까지 표현을 하세요.
인공지능이. 예, 예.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주로 많이 연구하고 뭐 강연하고 그런 활동을 해왔습니다.
네. 어. 아, 우리 논설위원님의 강의도 한 번쯤은 들어보고 싶어요. 어, 재밌을 것 같아요. 뭔가 쏙 빠져들 것 같아요.
어, 제가 생각해도 재밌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주제도 흥미롭지만 또 이렇게 잔잔히 말씀하시는데 귀에 쏙쏙 박히게 말씀을 참 정리해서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아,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또 이제 전문 분야에서의 네, 강의도 한번 <laughs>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어, 언제든지 기회가 된다면 제가 뉴스엔진 시청자분들 뵙고 좋은 말씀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지금 어떤 최경미님께서도 아, 이분도 목소리 달달하시네요. <laughs> 뭐 이런 <laughs> 말씀도 주시고 계시고요. 또 아까 어떤 분은 사회학 박사님이세요 하면서 또 예.
아니요, 이거 정확히 해야 됩니다. 제가 박사 수료를 했습니다.
아, 박사 수료를 하셨다.
그러니까 박사가 되려면 박사 과정을 끝내고 논문을 써야 되는데 논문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박사는 아직 아닙니다.
네. 네. 아, 네. 네, 박사를 수료하셨다.
네, 네.
좋습니다. 빠져듭니다. 여러분들 글도 주고 계십니다.